오늘 퇴근길에도 많이 추우셨죠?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입동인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더 낮아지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이 도까지 떨어지겠고 천안 영하 일 도, 장수 영하 사 도 등 내륙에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곳도 많겠습니다. 내일 출근길엔 따뜻한 겉옷을 입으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내일 오전까지 서해안과 남해안, 제주도를 중심으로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내일 지역별 자세한 기온입니다. 아침에 철원 영하 이 도, 홍성과 세종이 영 도로 예상되고 중부 내륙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생기는 곳이 많겠습니다. 남부 내륙도 아침에 전주와 대구가 삼 도, 진주가 이 도까지 떨어지는 등 대부분 오 도 이하로 낮아져 춥겠습니다. 내일 한낮엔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기온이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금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차츰 올라 예년 이맘때 수준을 되찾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